안녕하세요. 화요일 팔월 십일일, 아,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육십사 장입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본문의 예언을 선포할 당시는 아직 하나님의 성전이 유린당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사야 선지자는 약 백 년 후에 있을 미래의 일을 마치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일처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백 년 후에나 일어날 일을 지금 예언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저희들도 동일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마지막 날이 언제일지 모르는데도 성경은 계속하여 여러 곳에서 종말을 말씀하시고 예언하시는 이유와 동일한 것입니다. 엊그제 주일날 저희는 디모데 후서 삼 장을 통해 종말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분명한 한 가지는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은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뿐만 아니라 마지막 예언이 예수님의 나팔 불며 재림하시는 그 종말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사야서이든 오늘 우리들이든 미래에 닥칠 환난을 지금 말씀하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날을 기억하고 오늘을 믿음으로 예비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내일의 먼 미래적인 시간을 시간으로 계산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오늘 어떻게 준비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믿는 성도들도 참 우리의 민낯을 다 들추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들 힘들고 어려운지라 작은 일에도 우리의 믿음 자체가 흔들리는 일에 목사로서도 참으로 마음이 심히 많이 아픕니다.
성경이 종말의 때에 배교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고 나를 떠나는 자들이 많아질 거라 하셨는데 정말 말씀대로 되지 않을까 심히 두려운 것입니다. 참 우리의 믿음 없는 민낯을 보면서 목사인 저 자신부터 참 얼마나 많이 고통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백 년 후에 있을 예루살렘 성전이 휘파되고 불타버리고 황폐되는 것을 오늘 십 절과 십일 절 어떻게 말씀합니까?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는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러분, 거룩한 시온이 광야가 되고요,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타고 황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 그 다음 십이 절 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반응이 어떠한지 아십니까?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 나이까? 아멘. 하나님은 이 일을 보면서도 왜 침묵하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성전이 아깝지 않기 때문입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성전도 교회도 주님의 피값으로 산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의 표시요. 중요한 것은 그러기에 미리 백 년 전에 이미 그 시대 사람들에게 말하였지만 이들은 콧방귀만 낄 뿐 돌이키거나 회개하거나 돌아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구 절이 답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니이다. 얼마나 이들이 죄를 심각하도록 저질렀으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말라는 것이. 자기들의 죄악이 얼마나 컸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분노하지 마시옵소서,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하면서 회개하기보다는 이 엄청난 죄를 짓고 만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백 년 후에 일어날 일을 왜 지금의 세대에 예언을 주었는지, 예언해 주었지만 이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고 회개는커녕 악한 길을 계속 걸어가고 만 것입니다.
엊그제 주일 저희들은 함께 디모데후서 삼 장을 보며 종말의 예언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혹이나 저희들도 디모데후서 삼 장 그 말씀 가운데 오 절의 말씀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러한 것들에서 내가 돌아서라고 말씀하셨는데 여전히 우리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린다면 우리도 이런 참 하나님 앞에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자기 사랑에 세상의 물질 사랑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 이러한 것들에서 내가 돌아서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돌아서지 않으면 하나님이 돌아서고 맙니다. 바라옵기는 참 힘들고 어려운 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철저하게 우리 내면을 살피고 정말 끊을 것을 끊고 돌아설 것을 돌아서고 회개할 것을 회개하며 우리가 마지막 종말을 예비하며 오늘을 믿음으로 견디고 이겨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 어려운 시절이지만 작은 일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에서도 우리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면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가 모든 악한 길에서 돌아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두렵고 떨림으로 내일의 종말을 예비하고 오늘을 믿음으로 견디고 살아내는 믿음의 종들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주님 손에 올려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